간단하네. 자, 32에서 34번. 자, 세 문제밖에 안 되고, 자, 이용악의 오랑캐꽃이랑 문태준의 산수유나무의 농사니까 이 현대시 두 편입니다. 현대시가 이제 문학 작품 중에 이제 묶음 중에 가장 소프트하긴 하지. 자, 그러면 역시나 34번의 보기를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중심 내용을 좀 끌어내보자. 자, 자연물은 창작에 영감을 주는 소재다. 자, 자연물의 체크. 자, 자연물 중에서 꽃이나 나무는 특히 자주 등장하는데, 자, 그래서 오랑캐꽃, 산수유나무. 자, 이게 중심 소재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우리 문학에서는 꽃이나 나무 같은 자연물을 인간과 위계가 없는 동등한 수준의 이제 수준을 넘어, 자, 연대의 존재로 보기도 한다. 자, 여러 가지. 자, 자연물은 연대야. 자, 그리고 자, 이러한 인식은 역사에서 유사한 고통을 겪은 사람들에 대한 연대 의식을 자연물에 투사하여 드러내는 방식으로 표현하기도 한다. 자, 또한 인간이 자연에 속해 있고 자연 역시 인간에 속해 있다는 인식을 바탕으로, 자, 자연물의 모습에서 특정한 태도를 촉발하거나 인간의 삶과 유사한 모습을 노래한대. 자, 한편 자연에 대한 관심은 이제 통념의 전환을 가져오는 창의적인 인식이다. 자, 정리하자면, 자, 이 연대의식은 자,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의 일종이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자, 자연물을 통해 통념, 자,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통념의 전환을 불러일으키기도 한다. 자, 일단 요 정도의 내용 흐름 정도만 한번 잡고, 자, 우리 가에 나오는, 자, 오랑캐꽃 한번 볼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긴 세월을 오랑캐와의 싸움에 살았다는 우리의 먼 조상들, 자, 그 조상들이 너를 불러 오랑캐꽃이라고 했으니, 자, 너의 동그라미 치시고, 자, 요거는 오랑캐꽃을 얘기하는 거다, 그치? 자, 아직 잘 모르겠지만, 자, 이 오랑캐꽃이 너라고 하는 인칭 표현으로, 자, 의인화가 되어 있는 거 확인. 자, 우리 먼 조상들이 불러왔대. 자, 그 다음, 어찌 보면 너의 뒷모양이 머리채를 들인 오랑캐의 뒷머리와도 같다. 자, 아마 마치 이제 변발하듯, 자, 앞머리 깎고 이제 뒷머리 이제 묶었다는 모양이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나 봐. 자, 그런 까닭이라 전한다라고 얘기를 한대. 자, 그러면, 자, 여기 부분은 이 오랑캐 꽃이 가지고 있는 이제 유래라고 할까? 자, 꽃말의 유래, 꽃 이름의 유래 정도를 밝히는데, 자, 그 다음 뒤로 넘어가면, 자, 요시가 조금 특이한 게, 요걸 굳이 이제 문제에서 본다면, 자, 32번 잠깐만 확인해 보세요.
자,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런 시를 보면 긴 세월을 1년, 그 다음 2년, 3년, 4년, 4년짜리 시로 보겠지. 근데 이 시 좀 달라. 자, 문제 풀다 보면은 이거 하나 밀리면은 잘못 풀어요. 왜? 자, 1번 선지에 이 시의 서두에서는이라고 하지. 서두가 있는 시야. 그래서 이거 맨 앞에 있는 긴 세월은 1년이 아니고 서두라고 잡습니다. 자, 그 다음 1, 2, 3년이 나오는 거예요. 자, 저도 풀면서 뭔가 내용이 하나씩 뒤틀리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그렇게 풀어야 되더라고. 자, 그래서 그런지 1, 2, 3, 4연으로 해석했을 때, 4연의 내용이 없네? 자, 그리고 서두랑 1, 2, 3년이 있네? 그러면 서두 1, 2, 3년으로 잡아야지. 자, 흔치는 않은 분류기는 한데, 자, 요런 걸로 이제 수험생들을 연맥일 수는 있지. 그지? 자, 일단, 자, 문제 나중에 가시고. 자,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서두가 여기야. 자, 여기가 서두고. 자, 이제 이어지는 1년을 봅니다. 자, 1년 보세요. 안악도 우두머리도 돌볼 새 없이 갔단다. 자, 도래샘도 띠집도 버리고, 자, 띠집, 사람 사는 곳이죠. 자, 그 집도 버리고 강 건너로 쫓겨갔단다. 자, 고려 장군님 무지무지 쳐들어와 오랑캐는 가랑잎처럼 굴러갔단다 라고 얘기를 한대요. 자, 그러면 쫓겨간 게 우리 조상이 아니야, 여기서. 자, 오랑캐는 가랑잎처럼 굴러갔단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 어쨌든 이제 사람들이, 자, 쫓겨난 삶을, 자, 오랑캐 꽃으로 형상화를 한 거지. 자, 결국은 아까 말한 것처럼 사람들의 삶을 보여주는 소재예요. 사람들의 삶. 자, 그러면 이어서 자, 2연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구름이 모여 골짝골짝을 구름이 흘러 백년이 몇백 년이 뒤를 이어 흘러갔나라고 하는데, 자, 2연은 큰 내용은 없어 보이고요. 자, 구름이 몇백 년 흘러갔나라고 하니까, 자, 통칭 시간의 흐름 정도를 보여준다라고 볼 겁니다. 자, 큰 내용은 없어 보여. 자, 그 다음 우리 3년 한번 가보자. 자, 3년. 너는 오랑캐의 피 한 방울 받지 않았건만 오랑캐꽃. 자, 너는 돌가마도 털 메투리도 모르는 오랑캐꽃. 자, 두 팔로 햇빛을 막아줄게. 울어보렴. 목 놓아 우러나 보렴. 자, 그러면 이 시의 화자가, 자, 오랑캐꽃에게 해주려는 행동은, 자, 두 팔로, 자, 햇빛을 가려주는 행동인데, 자, 이 두 팔로 햇빛을 가려주는 행동으로 오랑캐꽃이 뭘 할 수 있게 되었어? 자, 마음 놓고 울 수 있게 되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자, 이 햇빛을 가려주는 행위는 이제 일종의 오랑캐 꽃을 위한 행위다라고 보자. 자, 그러면 우리가 보기에서 읽은 것처럼, 자, 요시의 화자는 오랑캐꽃 그리고 자, 쫓겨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연대의식, 자, 또는 뭐 연민의 정서를 느끼고 있다. 자, 요렇게 연결시켜주면 되는 시로 보이죠. 자, 그러면 32번 가보자고.
자, 32번. 자, 가에 대한 설명인데 바로 풀 수 있겠다, 그죠? 자, 1번. 시의 서두에서는 대상이 오랑캐꽃이라는 이름을 가진 유래. 오케이. 자, 2번. 1연에서는 쫓겨나야만 했던 오랑캐의 비극적 운명. 오케이. 자, 2연에서는 자, 구름의 흐름을 시간의 흐름과 연결해 1년의 상황으로부터 오랜 세월이 흘렀다. 오케이. 자, 4번. 3연에서는 오랑캐와 아무 관련이 없지만 오랑캐로 불리우는. 자, 아무 관련이 없는 건, 자, 우리 4연에 피 한 방울 받지 않았지만, 요런 표현이 있죠. 자, 그래서 오랑캐 꽃에 대한 화자의 정서는, 자, 두 팔로 햇빛을 막아주고, 자, 울게끔 해주는 연민의 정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5번은요. 3연에서는 화자의 행위가 오랑캐 꽃이 처한 문제를 해소할 수 있다. 자, 우는 게 해결은 아니잖아, 그지? 자, 그러면 32번은 자, 다 제끼고 5번으로 가보자고. 자, 그 다음 33번. 자, 그늘농사. 요거 지금 못 풉니다. 자, 다음 34번. 자, 이 친구는 자, 보기를 바탕으로 가나를 감상하라. 자, 우리 아까 보기는 읽었고요. 자, 1번부터 볼까? 자, 가의 오랑캐의 뒷머리와도 같은 오랑캐 꽃의 모습은 오랑캐 꽃을 오랑캐와 관련짓게 함으로써 자, 특정한 태도를 취하도록 한다. 뭐 크게 문제 없네요. 자, 2번. 자, 오랑캐 꽃에게 목 놓아 울어보라고 하는 것은 자, 터전을 잃고 쫓겨간 존재들에 대한 연대의식. 오케이. 자, 그 다음 3, 4는 아직 못 보고요. 자, 그 다음 5번에 강을 터전과 분리되는 공간으로 표현한 것과. 자, 그러면은 요런 거죠. 강을 건너갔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자, 이 강이 있고, 자, 원래 오랑캐가 살던 곳이 있는데, 자, 누군가 때문에 자, 밀려나고 쫓겨나서 강 건너편으로 가게 된 거지. 자, 그러면 강은 그 공간들을 구분 짓는다라고 하는 말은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근데 뒤에 설명을 보면 마음의 그늘 뒤에 자, 인간과 자연물을 동등한 존재로 바라본 것이다. 물론 동등한 존재가 보기 언급은 되지. 근데 이 부분을 동등한 존재라고 해석할 근거가 부족해. 자, 그러면 봐봐. 자, 1번 날렸죠? 2번 날리고, 자, 3번, 4번 아직 못 본 거지만, 자, 5번에서 답의 근거를 충분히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답을 여기서 확정을 지으셔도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작품을 읽고 문제 풀 부담이 훨씬 줄어든 상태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나시를 한번 보자고. 자, 나 가볍게 읽어볼 겁니다. 자, 산수, 유, 나무의 자, 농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볼까요? 자, 산수유 나무가 노란 꽃을 터뜨리고 있다. 자, 산수유 나무는 그늘도 노랗다. 자, 마음의 그늘이 옥말려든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을 보아라 라고 하는데, 자, 일단 자, 이 시의 화자는 자, 산수유 나무를 자, 관찰하고 있는데, 자, 뭘? 산수유나무가 자라서 자, 그늘을 만들어낸다. 자, 요걸 이제 관찰하고 있어. 자, 근데 그걸 불평하는 사람들 보고 보래. 자, 나무는 그늘을 그냥 드리우는 게 아니다. 그늘 또한 나무의 한 해 농사다. 자, 다시. 자, 그늘은 산수유나무가 잘 자라야 잘 크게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자, 이건 마치 한 해 농사와 같은 것이래. 자, 한 해 동안 열심히 자, 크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고. 자, 그리고 산수유나무가 그늘 농사를 짓고 있다. 꽃은 하늘에 피우지만 그늘은 땅에서 넓어진다. 자, 산수유나무가 농부처럼 농사를 짓고 있다. 자, 끌어모으면 벌써 노란 좁쌀 5되 무게의 그늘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럼 결국 자, 이 산수유나무가 자, 한 해 농사를 짓는 자, 그 자, 무게를 보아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화자는 적어도 산수유나무의 농사 또는 산수유나무라고 하는 대상을 자, 그 노고를 취하는 긍정의 태도나 대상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요 정도로 가볍게 읽을 수 있는 뭐 크게 어렵지 않은 시 같은데, 자, 32는 아까 풀렸죠? 자, 바로 33만 가면 돼. 자, 그늘농사래. 자, 1번. 사람들에게 자랑거리가 될 화자 행위? 아니겠네? 그죠? 자, 이 행위는 산수유 나무가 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 2번. 나무가 주는 혜택을 인간의 행위에 빗댄대요. 자, 그늘을 만들어주면 사람 시원할 수 있지. 물론 시원함이라고 하는 직접적인 노출은 없지만, 자, 이 그늘을 한 해 농사라고 표현한 건, 자, 이 사람이 하는 일에다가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낸 일을 빗댔다라고 볼 근거는 충분하지. 자, 그럼 여기서 답을 멈춰주셔도 되겠다. 그치? 1번 날리고, 자, 2번으로 최종 체크를 하시면, 자, 이렇게 현대시 같은 것도, 자, 오늘 우리 이제 앞에 27번부터 문제 풀 때도 그렇고, 자, 생각보다 한 지문 꼼꼼하게 읽고 소거를 하니까, 생각보다 많은 문제가 풀리죠. 그죠? 자, 요런 경우도 진짜 수능이나 이제 평가원에서 종종 있기 때문에, 잘 적용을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